아, 오늘의 그 관점, 일단은 이, 이 대장을 먼저 봐야 되거든. 대장을 먼저 딱 보면은 <clears throat> 어, 전체를 먼저 일단 보고, 이 전체를 먼저 딱 보면은 지금 어, 전체는 바닥 기준으로 우상향 중 어, 적전이 많이 올라간 느낌은 있지만은 앞으로 이 가상화폐 시장의 필요성이 느껴지고 어, 비트코인의 특장점 때문에 이 우상향은 구십 퍼센트 이상 확실히. 그래서 그 다음에 어, 오늘 어, 주간 <clears throat> 주간을 보면은 주간 추세는 우상향이 확실하고 우상향이 확실하고 요 폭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불안한 사람은 뭐 던지고, 전망이 밝다고 어, 제대로 보는 사람은 또 이제 싸다고 살 것이고, 음. 그 다음 일간, 주간이나 일간이나 똑같고 육십 분, 짧게 육십 분, <clears throat> 육십 분도 주간, 일간 육십 분짜리는 오늘 하루 동일한 동일한 그림이고, 그 다음 지금 내가 어, <clears throat> 어제 막 왔다리 갔다리 막, 막 대장에 올라간 게 전부 정신이 없어가지고 뭐 어떻든 지금 이, 이 에스티피를 갖고 있는데 이놈도 마찬가지. 주간을 먼저 딱 보면은 <clears throat> 대장이 잘 달리다가 주춤하니까 이, 이것도 상방 하방으로 우상향 중 중간쯤 와 있고, 어, 주간, 그 다음에 일간, 일간 마찬가지로 우상향 중 먼저 뛰던 부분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 바닥이 형성이 돼 가지고 많이 내렸으니까 이 원상복귀 차원. 그 다음 이것도 이제 육십 분, 육십 분은 대장이 먼저 많이 가 있으니까 대장 따라 가는 중 이상. 갖고 가면 올라간다 이기지 뭐.